자연스럽게 하는 거예요. 요즘의 흐름이고, 뭐 안녕하세요 이런 게 필요하겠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늘 제가 온 곳은 여러분들에게 조금 꼭 알려드리고 싶은 곳이 있어서 강동 우리 차명종 선수의 당구연구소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차명종 선수는 제가 이제 그 저번에도 한번 빌킹에 가서 인사를 드렸고, 강동궁 선수도 우리 또 한번 스카치
네네네.
예, 예,
경기를 했던, 살이 많이 빠지셨어요. 아프신 거죠?
예, 약을 좀 먹었습니다. 예, 약을 좀 먹고, 예.
<laughs> 아니, 이렇게 살 빠지면은 시합할 때 이게 약간 좀 에너지, 그래도 헐크를 생각하는 이미지가 많은데.
예, 그래서 예, 큐를 예, 색깔을 예, 예, 헐크 색깔로 바꿨어요.
<laughs> 헐크 색깔. 나중에 잠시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이제 강동궁 차명종 강동궁 당구연구소가 도대체 어떤 곳이냐. 많은 분들이 당구인들이 얘기하세요. 엄청난 연구소가 있다. 그 연구소에서 개발하고 있는 선수들이 거의 AI처럼 이제 앞으로 당구계를 다 휩쓸어 먹을 거다.
음. 네.
그런 얘기가 있어서 궁금하잖아요.
네네.
얘를 또 저번에 한번 우리 장가연 선수를 저희 강남에 보내주셨거든요.
예, 예,
네네.
그 선수도 역시 이 연구소 소속.
예, 예,
운영을 하는 건지 저 클럽을 하시는 건지 정확하게 어떻게 운영이 되는 건지 궁금해서요.
예. 예, 일단 당구장은 아니고요.
네.
멤버십 아카데미 겸 또 우리 유소년 육성 차원에서 하는 예, 그렇습니다.
회원제로만 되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아무나 이렇게 출입은 안 되고 당구를 너무 사랑하시면
네네.
네.
거의 패스를 된다는.
대한민국의 이제 앞으로 미래의 당구를 좀 책임져 갈 그런 선수들을 육성하고 당구를 너무 좋아해서 조금 연습을 해서 점수를 올리고 싶으신 분들, 아까 오시니까 약간 시니어 분들도 계시고 뭐 병원 원장님도 계시고 뭐 이렇게 다양한 또 직업군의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일반인들한테도 다 오픈이 돼 있고요.
네네네.
회원 가입도 할 수 있는 오픈된 공간입니다.
당구는 안 사랑하는데 두 선수를 사랑하면은 그것도 가능.
아, 그것도 면접을 통과할 수 있는 <laughs> 또
<laughs>
예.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죠.
네.
예, 그리고 이제 동호인분들한테는 저희가 좀 개방을 좀 했어요.
네.
이제 레슨의 장도 또 마련해서 일반 동호인분들도 여기 와서 당구를 배울 수 있는, 예, 그리고 또 유명한 선수들도 여기 와서 같이 또 구경도 하고, 예, 예, 그렇죠.
네네네. 지금도 뭐 뒤쪽에서도 치고 계시고 아까도 유명한 선수분들이 네.
예, 예, 같이 게임도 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이런 문화의 장을 저희가 만들어 보려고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주인인데 두 명 다 선수예요.
그렇죠.
이 셀프로 모든 거를 다 운영하는 시스템 말고는 저희가 답이 없어요.
아, 그러네요.
예, 그래서 인건비가 안 들어요.
여기는 all self입니다.
예, 공도 자기들이 직접 사야 돼요.
예, 공도 사야 되고, 예, 사야 되고.
닦아서 직접 해야 되고, 아, 사가지고 오고, 아, 테이블도 다 개인 건가요,
아니, 공을 직접 사야 돼요. 사가지고 와야 돼요. 예.
<laughs>
여러분들?
예, 그 정도는, 예,
아니죠, 아니죠. 이거 뭐,
<laughs> 이 정도 해놓고.
이런 거는 저희가, 예, 서비스로,
아, 기본적인
예, 그렇죠, 그렇죠.
예,
큰 돈 들어가는 거는
예,
예,
두 주인분께서 준비를
예.
예,
하셨고, 그럼 회원 조건은 그렇게 면접을 통과해요. 그럼 연회비 같은 그런 개념으로 운영이 되는 건가요?
사실 뭐 면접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요.
네.
그냥 상담을 통해서 이제 회원을 받아주는데, 예, <laughs> 그렇죠, 그렇죠.
아, 이 사람이 회비를 잘 낼 건가 안 낼 건가, <laughs> 그죠?
뭐 그런 건데, 이제
먹튀하면 어떻게 해요? 강동궁 선수 못 참을 것 같은데요.
예.
지구 끝이라도 쫓아갈 것 같은데 약간 느낌에.
돈 내야 돼.
<laughs> 하여튼 저도 이제 당구연구소에 나름 이제 식구가 된 거죠.
네.
됐기 때문에 그 우리 또 이수근 채널에 50만 명이 넘는 구독자분들이 두 선수분들 경기할 때 응원하는 거 모르시죠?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엄청 응원해요. 진짜 무조건 응원한다니까요.
사실 응원이 엄청 큰 힘이 돼요.
예. 우승하셨죠?
예.
본인 힘으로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laughs>
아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잘 부탁드립니다.
예.
예.
저도 응원 많이 해주시면
아, 그렇죠.
예.
우승해야죠.
자, 이제 우리 이수근 채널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해야 될, 사실 이분들은 니네들이 뭐하고 뭐 먹고 사는지 그렇게 궁금해하지 않아요.
네.
그 사람의 점수, 실력, 매력, 그리고 가지고 있는 검.
아.
그래서 강동궁 선수는 어떤 큐를 쓰는지, 차명종 선수는 저희가 잠깐 소개를 해드린 부분이 있었는데 이번 기회에 제대로 한번 진짜 검은 주인을 찾아가요.
네네네. 아, 예.
그냥 들고만 있어도 진짜 검 주인을 찾아갑니다.
아, 왔네요, 왔네요.
진짜 검 주인을 찾아가요.
왔네요. 어.
오, 우와, 오, 이거 엄청 무거운데요? 우와, 우와, 이야, 엄청 무겁습니다.
헐크 색깔인데. 야.
자, 이거는 S160. 여기 써 있어요, S160. 차명종 선수 그때는 제가 소개해도 될 정도로 이거는 태극 뭐냐?
네네. 예.
태극기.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아, 태극기, 태극 모양을 이렇게 해줬고, 건곤감리가 있고, 한자로는 화랑이라고.
이거 뒤에 이제 건곤감리. 예. 화랑입니다. 화랑. 화랑.
대한민국을 왜 이렇게 사랑하세요?
항상 이게 이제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이제 이런 나라의 애국심이 있죠.
네. 네.
예.
근데 좀 기분이 좀 그런 게, 예, 저는 일본 큐를 쓰는데, 일본 큐를 쓰는데 지금은, 예, 일본 큐를 쓰는데 갑자기
예. 예, 여기는 무사시라서 그래서 제가 그래서 얘기한 거예요.
아, 예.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이렇게 하면 제가 또 뭔가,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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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랑은 좀 다른 느낌이고요. 이제 왜냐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본인이 감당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강동궁 선수의 큐 때는 소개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지금 여러분, 난 깜짝 놀란 게 아까 내가 뭐라 했냐면
네.
예.
청사라 그랬어요.
아,
백사 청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강동궁 선수가 들고 있으니까 헐크를 상징하는 색깔. 이게 색을 이 나무 색깔은 없을 것 같은데요.
예. 염색을 했죠. 염색을 했고, 예, 원래 이 큐는 일본에서 만든 아다 무사시고, 이게 지금 온 지가 이제 한 3일밖에 안 됐어요.
무사시, 예, 아다 무사시, 예.
예, 샘플 큐예요, 샘플 큐.
오, 예.
예, 그래서 제가 만들어 달라고 이제 요청을 했어요. 제 모델로.
네.
그래서 이제 헐크의 바지 색깔
예, 바지 색깔, 오, 그러네요.
네.
위에 이제 헐크의 색깔을 해가지고,
오.
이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거는 이 컬리인데,
예, 예. 예, 이건 슈퍼 타이거 클리.
타이거 컬리.
예, 슈퍼 타이거. 이거는 이제 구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쵸.
네.
예.
아, 상대는 구하기가 어렵고,
어렵죠. 예, 슈퍼 클리는 있는데 타이거 클리라는 게 슈퍼 클리보다 조금 더 이게 조금 더 많은.
그냥 딱 그대로 작품이라는 느낌이 들어요.
예. 예, 그리고 밑에는 all 조몬이라고 해 조몬 나무를, 예, 풀로 장착을 했고, 하대는 또 팔각으로 또 예, 금형을 또 만들었어요. 예, 팔각, 예, 하대를, 예.
팔각으로요.
원형이 아니고 예, 이렇게.
궁금한 게 그거예요. 왜냐면은 보시는 분들이 큐가 관심 있으면 구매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예.
과연 구매할 수 있는 루트가 있는 건지, 예를 들어서 차명종 선수 큐도 뭐 이런 이름 빼고 이런 모양으로 갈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이 큐도 정식으로 수입이 돼서 구매를 할 수 있는 건지.
네. 그렇죠.
예.
아, 이 큐는 수입은 하는데 이제 워낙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회사 자체가 큐가 많이 이렇게 예, 커스텀으로 이렇게 주문을 해도 오래 걸리기 때문에 아마 제 모델로 나오면 아마 수량은 아마 이때까지 나왔던 큐들보다는 조금 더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만들질 않죠. 예.
예, 예.
그래도 뭐 또 이거 살려고 하면 또 선착순이 되겠네요.
예, 이제 무사시라는 큐가 뭐 이 큐뿐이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다 구하기가 힘드니까 예, 아마 나오게 되면 좀 빨리빨리 나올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예. 그쵸. 가장 전통이 있고 또 하니까 사실 제 매니저가 당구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예.
23살인데 얼마 전에 일본을 제가 촬영 갔다 왔는데 갖고 싶은 거 있냐고 했더니 무사시라 그래서 내가 그랬거든요. 예. <laughs> 무사시를 갑자기 나한테 갖고 싶다 그래서 그건 생각 없는 생각이잖아요.
예.
이게 뭐 잠깐 궁금하실 것 같아서 이제 소개를 해드렸고요. 앞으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강동궁 차명종 선수의 당구연구소 소속 이곳에서 훈련받는 모든 선수들 앞으로 열심히 응원하셔서 좋은 결과, 좋은 성적 많이 나올 수 있게 저 또한 또 같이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유.
지금까지 강동궁 차명종 당구연구소에서 인사를 드렸고요. 잠시 후에 바로 또 오늘 게임도 있으니까요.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